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평택 고덕에 있는 삼성 반도체 현장을 직접 방문을 해서, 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평택 삼성 반도체는 미국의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평택 캠퍼스를 방문한 것을 계기로 해서 이제 엄청난 도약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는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단일 반도체 생산 공장, 지금 현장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엄청나게 개발되고 있는 이 모습을 어제 K종합건설회사의 그 대표와 그리고 시행사 대표를 만나서 평택이 이렇게 발전한 것 마냥 앞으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SK 하이닉스 반도체도 이렇게 발전할 것이라는 것을 대화를 나누면서, 자,
지금은 좀 덜하네요. 아이고,
아,
대화 나누는 모습 직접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실 수 있도록
지금보다 7시 때가 더 많이 되거든요.
7시 때가
하겠습니다.
예.
지금도 봐봐 엄청나게 사람 많잖아요.
이 아무것도 아니고 7시 되면요.
자, 이만한 지금 현장
네.
양쪽 길에 나올 사람이요.
근로자들이 많이 움직이고
그냥
꽉 차서
있습니다.
어이구 사람 많은 것 좀 봐.
나와요.
이야, 지금 1기, 2기 지었고 3기 짓는데도 사람들이 이게 지금 이게 뭐 텐트가 지금
예.
자, 옆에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이게 다 뭐 파는 거 아니야 이거?
예, 포장마차.
텐트가 지쳐 있는데 이게 다 허가 없이
포장마차. 뭐.
커피 팔고 토스트 팔고 그런데요.
운영하는 식당이 되겠습니다.
<laughs>
못하게 하는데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가게도 안 돼, 다 현찰이지.
이야. 그럼 이 사람들이 저기 장사가 되니까 저거 하는 거 아니야?
아이, 가게 하나당 3천만 원이에요, 커미션이.
뭐가 이게?
자, 사람들 몰려있는 모습을 보시면은 미래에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도 이런
무슨 커미션 권리금? 그래요?
말도 못해.
모습이 된다고 한다면은 이 사람들이
저기가 저기 뭐야
이게
먹고
이게
캠퍼스요.
자고 쉴 수 있는
본사, 사무실.
사무실.
공간을 마련해야 된다는 겁니다.
캠퍼스.
평택 캠퍼스라고 하는 데가 이거예요?
예.
이게 1기인가?
저쪽이요. 예, 저쪽.
저쪽.
저 있잖아요.
아, 그럼 이건 2기.
그렇죠.
앞에 보이는 건 2기.
예, 예, 예.
저 뒤에 게 1기. 근데 1기와 2기에서는 저희가 된다. 저 생산이 안 한다.
지금 생산하잖아요.
그래요. 참. 평택도 이 인구가, 이게 지금 다 삼성 직원들 아니잖아. 현장 근로자도 많이 있잖아.
협력업체, 협력이, 협력.
협력업체들. 응?
정식 직원은 삼성전자에서 나와 있는 애들 한 5,000명 된대요.
현재 여기가 현재 5,000명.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본사 들어오면 이제 한 3만 명 되고, 걔들이.
본사 들어오면 3만 명.
예.
평택은 무슨 장사를 해도 다 돼요.
이 평택
평택은?
먹는 장사.
1공장이
<laughs>
술집.
완공됐을 때 단일 반도체 생산 공장 기준 세계 최대 기록을 세웠는데 이 공장이 세워지면서 이 기록을 다시 갈아치우고
예? 야, 이 사람들은 다 현장 근로자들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그러면 뭐야, 외지에서 온 사람들도 많을 거 아니야.
거의 95%가 외지,
3공장이 들어선다고 한다면 또
95,
97%가 외지 사람이에요.
이 세계 최대의 기록을 또다시
97%. 그러면 이 사람들은 잠자는 데는?
원룸 같은 데 얻어 주는 거예요.
경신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응?
하청업체에서.
예.
그게 아까 그 이쪽에 고덕의 원룸단지, 법원 앞에 원룸단지, 용이동, 서정리, 송탄, 그다음 평택 다 그렇게 얻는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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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7만 5천 명이 거기서 사는 거예요, 다. 먹고 자고.
아이고, 침.
막 때려 넣는 거예요, 그냥.
그래.
그 여기가 또 불륜도 무지하게 일어나요.
예.
여자들이 많으니까.
<laughs> 여자들이, 언 여자들이 많대?
이러는 여자들 엄청 많아요. 저기 봐요, 저 여자들 저 머리.
오,
다 여자들이잖아요, 저거.
오, 야,
낯짝에 화장질만 하면 다 바람난 년이라고 하더라고.
응?
낯짝에 화장만 하면.
야, 여기 1기, 2기,
이게 이제 사무동.
여기 사무동.
예. 사무 2동이라고 그래요. 이게 복지동.
삼성의 발표에 의하면은 450조 투자 발표로
이런 리더스 투어 앞에 있잖아요.
예.
빨간 차.
이제 평택시와
예.
저런 것들은 다 통근차인가?
고덕 신도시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는 다시금
여기 들어온 관광버스 다 통고차예요. 저런 건 이제 식당차들.
식당차.
엄청난 비약을 할 것으로 생각이
밥심이라고 써있네.
뭐 신영고속관광 저봐 어마어마하게 나오잖아요.
되고 있습니다.
지금 퇴근시키려고.
이야.
관광버스들. 이게 다 이제 퇴근시키려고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예. 저 VIP, JW, 저런 다.
다요, 다. 관광버스는 다예요. 이제 퇴근시키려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다. 시간 맞춰서 들어가느라고.
그럼 이것들이 뭐 서울도 가고 뭐 수원까지 다 뛸 거 아니야?
수원까지 간대, 예, 다 뛰죠.
이 사람들도,
힘들죠.
아니, 그럼 이 사람들도 여기 뭐 야근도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10시까지 딱 운행은.
운행은. 아니, 밤, 아니, 철야근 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10시까지. 그 사람들은 알아서 가라는 거예요.
응?
알아서.
알아서?
예.
<laughs> 알아서 가?
예.
자, 우측에 사람들이 퇴근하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 윤석열 정부의 민간주도 성장 지원 정책에 대기업들이 화답하는 차원으로 미래 먹거리 산업에 투자 보따리를 풀었는데 핵심은
그때부터는 이제 여기 택시들 난리 나죠. 퇴근 인원이라고. 지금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따 퇴근 7시 퇴근 시간 보면은요. 양쪽에 사람 꽉 차 타고 걸어가요. 막 인도로 걸어가고, 차도로 걸어가고 막 그래요.
이야, 엄청나게.
삼성이 바로 엄청난 450조의
지금 이 시간에도 이렇게 걸으면은, 이야.
이 사람들은 새벽 4시에 출근하는 사람들.
역대급 투자라는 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어디 지금 퇴근하는 사람들?
예, 새벽 4시요.
자, 생동감 있는 이런
새벽 4시에?
예.
젊은 세대들이 지금 이
그럼 12시간 근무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평택 고덕 캠퍼스 이렇게 주변을 출근과 퇴근을
4시에 출근하면 5시부터 시작하니까.
이 사람들이 어디로 다 갈까?
하면서 이 주변에 이제 자기 나름대로의
아, 얘들 지금 한 달에 얼마 버는 줄 알아요?
응.
휴식처를 찾아가고 있는
600, 700씩 벌어가요.
한 달에?
그 모습 또는 일자리를
예.
웬만해서 낫네.
찾아가는 모습이 지금 눈에 보이고
연봉이 그러면 7천 된다는 거네.
7천이 넘죠.
있습니다.
근데 일이 힘들대요, 그만큼. 삼성에서 일 안 시키고 돈 주냐고요.
그러지. <laughs> 아, 그리고 뭐 세상에 공짜 어디 있어요?
어떤 사람들인데. 예.
여기 또 젊은 애들이 많네. 응?
예. 젊은 애들 와서 잠깐 1년 딱 하고 가면 돈 한 1억 벌어갖고 가잖아요, 그냥.
뭐 돼서?
여기서요, 막 특근하고 처리하고 그러면은 노가다요.
응. 아니, 업무가 있을 거 아니야. 노가다를 그렇게 줘?
예. 여자들 얼마 벌 것 같아요? 많이 벌면 700 번대요, 여자들이.
여자들이?
예.
여자들이 700 받는 게 어디 있어?
여기는 지금 그렇게 번다는 거예요. 500 이상이니까 무조건.
우와.
거기다 이제 야근하고 처리하 조금씩 하고 그러면 700이 다 띄고 세금 다 띄고도요.
그럼 700 돼? 예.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여기가.
<laughs> 음,
여기 봐요.
예.
평택시를 규탄한다. 불법 노점상 묵인한다고.
음.
상인협 협회에서 그저 못하게 해야 되는데
아까 저는 노점상 아까 봤던 거.
자, 생동감 있는 바로 삼성
평택시도 그거 말리지를 못해요.
음,
반도체 주변.
어떻게 말려요?
자, 여기서부터는
음,
그거 다 쫓아내면 그 사람들 먹을 데가 없는데.
반도체 공장 현장이 아니라 이분들이 근로자들이
음.
그 사람들 여기까지 걸어와야 되는데요.
먹고 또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상가와 그 휴게시설 공간. 그래서 이쪽 주변에 이제 상가와 이주자 택지를
아, 여기도 많이 생겼다.
이 원룸이 다 걔들이 사는
상가,
중심으로 해서
거예요.
저 원룸.
근린생활시설, 음식점들이 엄청나게 몰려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 여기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이 평택 삼성 반도체 건설 현장이 되겠습니다.
요도 앞에 다 원룸.
그래서 삼성은 이번 투자 계획에서 반도체 산업에다가 전면을 내세우면서 특히 이 반도체 분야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단행해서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 중 하나인 반도체 초강대국 달성을 주도하겠다는 의지가 보이면서 이러한 내용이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에도 곧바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의 미래의 먹거리 사업, 바로 반도체 산업과 바이오 산업 주목을 해주시고, 여기 지금 현장 사진에서 보신 오늘 투어의 모습에서 웅장하게 건설되고 있는 삼성 반도체 건설 현장을 오늘 여러분들은 직접 보고 계십니다.